그래서 요것들을 우리가 뭐라고 부른다고요? 에이치씨에프씨 일이사라고 부릅니다. 그럼 에이치씨 blend A는 뭐냐면 blend란 뜻이 이제 섞여 있다는 뜻인데 에이치씨에프씨 계열이 섞여 있다는 얘기입니다. 그래놓고 마지막 A 해서 이게 씨 텐 에이치 십육 섞여 있는 건데 얘는 요건 좀 암기하셔야 돼요. 어차피, 어차피 다 암기긴 하지만. 예. 요건 에이치씨에프씨 이이라는 약제가 있고요. 에이치씨에프씨 일이사라는 약제, 에이치씨에프씨 일이삼이라는 약제, 그리고 씨 텐 에이치 십육이라는 약제. 요 네 가지가 혼합된, blend된 약제입니다. 그 퍼센트가 시험에 나와, 많이 나왔었어요. 그래서 이이가 팔십이 퍼센트입니다. 일이사가 구 점 오 퍼센트고요. 일이삼이 사 점 칠오 퍼센트. 요거 절반 되죠? 남은 삼 점 칠오 퍼센트가 해야 됩니다. 그래서 퍼센트까지도 한번 숙지해서 암기를 좀 하셔야 되고요. 요거 섞인 걸 뭐라 H blend A라고 불러요. 네. 요건 이제 중간에 이중결합이 좀 됐기 때문에 원래는 탄소 열 개면은 주변에 수소가 스물두 개가 필요하지만 뭐 십육 된다는 얘기는 중간에 이중결합 됐다는 얘기입니다. 탄소들이. 그럼 요거는 이제 에이치 십이 이 하게 되면 영, 이잖아요. 그럼 일단 얘는 어떻게 돼요? 탄소가 하나, 수소가 하나, 불소가 두 개죠. 이 하면은 그러면 이제 남는 게 몇 개? 하나 비죠. 거기에 씨엘. 그렇게 될 거란 얘기고요. 일, 이, 사는 옆에 있었고 일, 이, 삼 한번 해볼까요? 일, 이, 삼 어떻게 돼요? 일, 이, 삼 하면 요거는 탄소가 두 개, 이니까 수소가 하나, 삼이니까 불소가 세 개 됩니다. 이렇게 세 개 딱 되고 나서 보니까 어떻게 돼 있어요? 탄소 두 개의 발이 원래 몇 개죠? 에탄 유도체 발이 몇 개? 여섯 개. 그런데 거기에 네 개 붙었으니까 몇 개 비어요? 두 개가 비잖아요. 그럼 두 개 비는 거 다 치우시면 됩니다. 이렇게. 그게 C, 에이치씨에프씨 일, 이, 삼이에요. 네. 이렇게 구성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 다음 하나 뭐 참고로 앞선 시간에 그 우리 지금 제가 그 오디피 지수 어, 설명드릴 때 씨에프씨 일일일 킬로그램이 파괴하는 오존의 양 분의 측정 물질 일 킬로그램 파괴하는 오존의 양을 봤잖아요. 오디피 지수 얘기할 때. 이때 이 씨에프씨 일일이 기준물질이라고 했습니다. 그럼 요거 잠깐 볼게요. 요 씨에프씨 일일이라고 하게 되면 결국 뭐가 돼요? 영일일. 씨에프씨 일일이라는 물질이라면 영일일이에요. 그럼 탄소가 한 개. 중간이니까 수소가 없고, 그럼 일이니까 F가 몇 개? 한 개입니다. 그럼 씨에프 돼요, 씨에프. 탄소 한 개에 F가 하나 붙었으면 남는 게 몇 개 비어요? 세 개 비죠, 세 개. 세 개를 누가 다 채우자고요? 염소 다 채우면 돼요. 이게 씨에프씨엘 쓰리라고 합니다. 요게 씨에프씨 일일이라는 약제예요. 구해지겠죠, 다. 명칭 다 풀 수 있습니다. 예.
자, 그렇게 해서 이 네 가지 물질이 혼합된 거, 퍼센트도 중요한 문제니까 한번 체크하셔야 되고요. 에프아이씨 십삼 아이온 하면 영일삼입니다. 그럼 영이니까 탄소 몇 개? 하나. 일이니까 수소 없고, 삼이니까 불소가 몇 개? 세 개. 그럼 씨에프 쓰리 하게 되면 남는 발이 몇 개 빈다고요? 한 자리가 빈다고요. 한 자리 비는 거에 누가 붙었다? 이렇게 요오드가 붙습니다. 요오드는 뒤에 이제 아이원이라고 해서 I 이렇게 붙여주면 되겠죠, 그죠? 그럼 에프케이 오일일이는 일단은 요 에프케이는 보지 마시고요. 일단 오일일이니까 탄소가 몇 개? 여섯 개. 여기다 일 더해주면 된다고 했습니다. 중간에 일이니까 수소는 없다고 했고요. 그럼 C, 십이가 뭐가 돼요? 불소가 열두 개가 되죠. 에프 십이. 그래놓고 남는 요젤 한 개가 더 있는데 에프케이 할 때 요 K가 산소 개념입니다. 이게 용어가. 그래서 이제 에프케이 했을 때 요 자리에 O가 하나 이렇게 붙겠다라고 보시면 돼요. 씨 식스 에프 십이 오 이렇게 해서 수치상, 요거 마지막 O 한 개만 붙이시면 되겠죠, 그죠? 네, 그렇게 해서 숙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암기하시면 되고요. 뭐 사실 구조식이 크게 의미는 없긴 한데, 뭐 산소가 이렇게 이제 최외각전자가 두 개짜리거든요.